네. 야, 졸라 개빠를 것 같은데 말아. <gasps> 또 있어? 아, 뭐 칼 들고 뛰게? 아, 근데 막말로 칼보다 빨라. 야, 잠깐만, 이거 칼보다 빠를 것 같은데 진지하게? 이거 내가 주체를 못하는 거 아니야? 형들 내 총 어떤?
피알티 나갔다고 씨. 관심 없고.
내 총 어때?
뭔데 봐봐.
자.
데빌이야?
형 예쁜데?
예쁘지?
커스텀인데 로마?
아니 오늘따라 왜 이렇게 욕쟁이들이 많은 거야? 아니 뭐 맞짱을 까야 되나?
어, 이거 목소리.
야, 형, 형 진짜 이런 거 하고 싶지 않거든? 형 진짜 생활했던 사람이니까 조심해라 진짜. 서든어택 하는 친구들아. 응.
나도 생활.
아, 신발장 위에까지.
신발장 어, 피사십사 피사십사 다 해놨어. <laughs>
까비.
폭탄이 해체됐습니다.
아, 마크일리 지금 첫 출전인데 지금 킬데스 뭐야 병수야. 힐킬 삼 데스. 아, 속도가 너무 빨라서 그런가 진짜.
이랬는데 바로 죽이면 진짜 멋없는 거 알지? 자살은 뭐냐?
전략이야.
어, 우리 뛰어 뛰어.
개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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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문 아까 대문 아까 대문 아까 대문 아까 말했어.
아니 총이 안 맞아!
야, A 고 라플, A 고 라플. 야, 씨발 A 나 혼자 보냐?
어, 이게 너 혼자 볼게.
개방 내가 볼게. 개방 내가 볼게. 개방 내가 볼게.
계산 하나 있겠다.
야, 잡아 잡아 킬. 어, 아니.
아, 오.
본이 형 목소리 들리는데.
훈이 형인데?
안녕하세요.
어, 훈이 형 hi.
피롱.
삐롱, 어, 미안, 미안, 삐롱, 마크.
B방에 B쇼다.
하나 더, 삐롱, 삐롱 틀렸다. 삐롱 하나 더. A 클래식 잡아, 형.
나 에방 체크 하나.
체크 체크.
나 서할게 그냥. 세이브 할래 형이? 아, 나 도망갈게 그냥.
어, B방 하나 있어.
B방 권총들 클리어 생각하자. 어.
어, 가자, 가자, 가자. 와봐.
센멀리 센멀리. B방 없어.
어, 둘이다 둘이다.
형 개구나카 하자 그냥.
야, 이거 B쇼팅 바로 할게.
어, 그래 그래. 피셔주네 그러면.
지금 먹어놨다. 근데 몰라.
피부대 피치.
선해줄게. 실각설.
얘 삼거리였어. 삼거리였어.
나이스. 좋아요.
악어 자리 몰라.
삐설 때 오른쪽.
삐설 때 오른쪽 가다.
에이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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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설. 나이다. 저는 좀 뭐 협찬을 받았다 해서 거짓말 치는 건 좀 싫어하거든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좋아가지고 굳이 삼 일이 지나 삼 일 동안 썼어요. 마우스 바꾸기도 귀찮고. 야, 나 좀 살려줄 수 있을까? 아, 비비대! 대회 잘 봤나?
어, 지윤호 있다. 승만이도 있고.
쟤네들이 뭔데? 대패줄게 얘들아.
다른 애들 많은데?
내가 더 잘해. 내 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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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,
에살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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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나. 에살대 대문.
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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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살대 들어갔어. 에살대 들어갔어.
애 와서 해봐. 애 와서 해봐. 반자 있는 거 조심해. 대문 하나.
진짜 먹어놨거든. 한번 살려줘야 돼.
대문 대문 대문.
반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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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자.
대문 반샷 대문 반샷.
댓글 하나 더.
대문 반샷 대문 반샷 대문 반샷.
댓글 다운이고.
대문 대문
대문 필 대문 필. 일단. 아니 상대방 뭐 잘하면 얼마 하자는다고. 애들아 나 혀반샷 운이야.
템포 필.
센터를 인해보자.
센에서 A 해볼.
에프알디 하나.
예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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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전.
센터 두 명 사운드. 우와, 피 오십오에 에쇼까지. 샌들 샌들.
아무것도 하지 마봐. 내가 할게요. 뭐해 대문.
대문 피따길.
대문 피오.
형 내가 서해줄게.
오십.
서해줄게.
오십짜리
예전 예전 예전.
이런 개 같은 놈아.
와.
야래.
피쇼 피쇼.
어. 피쇼 피쇼 피쇼. 피쇼 세고 박스나.
피쇼 다운.
피쇼 잡아줘.
하나 다운. 하나 다운.
얘 오빠.
응. 잡았어.
거기서 밤이가 우리 방송에 안 주고 내 방수 백 개 주게.
야이 개자식아!
아 삐부대 났다.
갈문 갈문 필.
다운.
끝나기 오른쪽.
다운.
저 필이야.
A A 좀 뺄게 이거.
이거 올라왔다. 언더 올라왔다.
어 이거
서대 서대 서대.
피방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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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뒷길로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필이야. 스나 필이야. 얘 필 라스트. 비방 스나였어.
체크 보고 있어.
기다려봐.
미션 성공.
미안해.
승리.
나도 누나 따봉. 마음 표현하면 나도 표현하는 편.
야 앞에 붙었다.
예방이 예방이.
에방 에방. 아 다운.
뭐야? 아,
아 살려줬어 했는데.
다운.
아니 아니야.
다시.
삼거리 안 보여. 삼거리까지 안 보여.
못 찍었어.
에방들 아니야?
하나하나 라프란. 셀스나야.
이겼어 얘들아 이미. 왜 안 올까? 아니 왜 안 올까 진짜?
내가 안 올긴 해.
어디 포탑 아니야? 포탑?
나도 안 가볼게 그러면. 밀당 중. 어때 이런 스타일 헬로 누나?
나쁘지 않아.
아 나 웃지마. 나 지금 마우스 심 풀린다 누나 웃으면. 누나 밀당하는 남자가 좋아? 아니면 당기기만 하는 남자가 좋아?
남자가 좋아.
어 마이크 끊겼어 누나. 뭐라고? 누나 마, 누나 마이크 끊기는데 뭐. 아야야야야! 아 대가리 깔 수 있었는데 진짜로. 에보대 폭 날라옵니다. 조심하세요. 에, 에, 뽀뽀뽀뽀뽀뽀. 에, 애전들, 애전들, 애전들. 에방줄. 왜 뭐야, 이게 뭐야, 뭐야, 이게 저기야?
정말 미워.
어, 이거 어떻게 온 거야?
Give me space, I'm protective. My adrenaline spikes when I'm threatened. And if you stay in my way, I'm aggressive. Cause when there's no exit, I'll kill when I'm desperate.